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맨날 제이스야. 탑킹 이거 설마 칸이, 칸 형님임? 와, 아니 부캐인데 왜 칸 형님을 만나? 아니 칸 형님 제이스는 안 되는데? <laughs> 칸 형님 제이스는 내가 자신이 없는데? 첫 판부터 아니 선풀기 하려고 부캐 돌렸는데 이게 뭐야? 아이 손도 안 풀었는데 씨. 뭐 최대한 덜 아프게 맞으면서 안 죽는 방향으로 합시다. 이게 뭔가 유리한 상성이라도 상대가 칸 형님이면 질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laughs> 어, 음, 서로 동실력이면 아예 불가능이라고 봄. 이기는 게 몇 대 몇도 의미가 없음. 그냥 불가능. 거기다 칸 형님도 리븐을 잘하시기 때문에 절대 실수 안 하실 거예요. 각을 안 주실 거예요. 절대. 집 갔다 올 것 같기도? 아, 톱날검이 나왔네. 뭔가 롱 소드 시작하신 거 보면 체력차극복 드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체력템을 못 가겠어. 뭔가 체력차극복 드신 것 같기도 하거든, 느낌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와, 뭐야 이거는. 아, 뭐 키아나가 와. 어, 땄다 그래도. 한 제이스 솔킬이라 이건 귀하네요. 물론 제이스가 노플이라 딸 수 있었던 겁니다. 제이스가 플래시 있었으면 못 땄겠죠? 이거는 일단 선혈 포식자를 좀 늦게 가볼게요. 일 코로 중물부터 가볼게요. 원래 일 코 중물 잘 안 가는데 상대 상체가 원래 에이디기도 하고 칸 형님이 체력차 극복을 든 것 같거든요. 칸 선수가 체력차 극복을 든 것 같아서 체력템을 최대한 늦게 가는 죽음의 무도를 먼저 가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네, 상대 칸 선수. 상체가 정글이나 미, 정글이라도 에이피였으면 안 갔을 것 같은데 상체가 아예 올 에이디야 지금. 상대 아예 올 에이디라 중무 가도 될 것 같아.
어떻게 나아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공번은 못하게 그냥 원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는 체력템 좀 올려도 될 듯? 상대가 체력 차극복을 들었을 때는 체력템을 최대한 늦게 올린다는 마인드. 그렇다고 딜템을 가기에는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원콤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코로 중무를 가버린다면 재미없게 끝났네. 너무 싱겁게 끝나버렸다. 여름 여름 가을 겨울 저거 와 멤버 봐. 이거 제우스 선수거든? 이게 T1 제우스 선수고 와 천백 점이야? 와 근데 멤버가 이거 너무 빡센 거 아니야? 나 최근에 본 top 중에 이 사람이 제일 잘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전에 피를
이게 하나 두두 선수인데 두두 선수 그냥 개 잘하더라고.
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최근에 만났거든.
희생당하는 건 없어.
top 비에곤 잘하는데 리신이었네.
폭력을 끝내는 건 정말
퍼스트 블러드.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비웨이브라 다이브 각일 것 같은데. 아, 에코라서 다이브 못 봐주는데 왜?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아 다이브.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큐산타까지 썼으면.
실력에서 자신감 넘치는군.
에코야, 제발 이득 봐줘.
사람은
<clears throat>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따줘. 그렇지.
더블 킬.
너무 많은 죽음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수행으로 다져진 승리라오.
못 딸 것 같기도 한데 저거.
내 손엔 피를
제압되었습니다.
와,
기회는
저게 샀네. 아, 그냥 집 갔어야 되나봐. 초반에 따고. 탑은 끝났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와, 데미지 봐, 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탈론이 뛰면 잡을만 하지 않나?
그대의 안식을 찾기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방어 빠졌다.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에코 bottom 동선인 거 보고 집 찍었어야 되는데, 딴 다음에. 아, 이거 내 실수다.
난 영혼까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Q 데미지가 이거 말이 되냐? 날라오지도 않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폭력을 끝내는 행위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해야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명의
아, 텔이 있을 텐데 이거. 그냥 집 찍어야 될 것 같은데? 텔 있을 텐데? 뭐야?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난 닌탑이라 좀 애매한데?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두두 선수가 잘하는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시숨님이 미드라이너다 보니까
전설의 출현. 더블 킬.
폭력을 끝내는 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야가 있었나? 아니면 보인 건가? 열일을 해야죠. 그래도 잘하긴 했다. 제우스 상대로 이 정도면은 잘했지. 아, 제우스 선수 잘한다.